작업전 영상입니다. 어, 요거는 노브를 바꿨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직 통화가 안 됐네요. 예, 내용이 헷갈리는 게 있어가지고 이 노브를 여기다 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여기 딱 깔맞춤이 맞을 것 같은데, 예, 일단은 보류. 저기 시즈 씨씨는 여기 있고요. 일단은 그렇고, 필링감 뭐 so so, 클러치는 좀 그렇고요. 얘는 그래도 좀 덜 묵직하네요. 음, 노브 무게가 무거워서 착각하는 수도 있고요. 음, 잘못된 세팅일 수도 있어요. 그거는 노브 무게가 무거워서 자체적으로 그냥 돌아버리는 걸 수도 있으니까. 음, 네, 지금 보이는 거는 뭐 딱히 뭐가 없어요. 아, 레벨 와인더는 요번은 말고 다음에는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갈림이 좀 있네요. 시작합니다.